대감마님, 이번에는 감히 마님의 뜻을 꺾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대군마마가 너무 좋아요. 결국 자신의 마음을 드러낸 은조, 그리고 그런 은조와 마주선 홍민직의 상황으로 시작됩니다. 민직의 얼굴이 굳어가는데요. 지금 뭐라고 했느냐? 대군마마를 좋아한다 하였느냐? 내가 그리 일러두었는데도 정신을 차리지 못했구나, 은조야. 지금 이 말은 못 들은 걸로 하겠다. 날이 추우니 얼른 들어가 쉬거라. 이후 돌아가려는 민직인데요. 달려가 다시 민직 앞을 가로막는 은조입니다. 아니요, 정신을 차리지 못한 게 아닙니다, 대감마님. 이제야 정신을 차린 거라고요. 마님도 제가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저 제 걱정 때문에 제 마음을 숨기길 원하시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겠어요. 그냥 이렇게 살기에는 너무 마음이 커져버렸습니다. 민직이 은조의 손을 잡으며 말합니다. 그래, 너도 다 알고 있지 않느냐, 은조야. 네가 궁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매일을 위협 속에 살아야 한다. 그걸 알고 있음에도 마음을 지키고 싶은 것이냐. 나는 너를 보낼 수 있는 용기가 없다. 은조가 민직을 빤히 바라보죠. 제 가까이 있는 사람들 중 가장 용기 있는 자가 대감마님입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지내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알고 있어요. 왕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았던 대감마님이시지 않습니까? 민직이 소리칩니다. 그러니까 막는 것이다. 내가 해보았으니 더욱 위험한 줄 알지 않겠느냐? 그리고 나보다 더욱 위험한 날들을 보내게 될 것이다. 여인의 몸으로 버틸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니? 그만 마음을 접고 내 뜻을 따라주거라, 은조야. 은조가 울먹이며 소리칩니다. 이번 한 번만요. 이번이 마지막이니 제발 제 소원을 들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냥 마음을 속이고 살면 매일이 더욱 슬플 것 같습니다. 궁안의 삶보다 더욱 아플 것 같다고요. 그러니 제발 제 뜻을 헤아려 주세요, 대감마님. 민직이 은조의 눈을 빤히 바라봅니다. 이후 천천히 은조를 껴안아주는 민직이죠. 내 피가 어디 가지 않는구나. 이렇게까지 하니 내가 어찌 너를 막을 수 있겠느냐. 네가 누구보다 행복했으면 하는 사람이 바로 나인데 어찌 막을 수가 있겠냐는 말이다. 이후 은조의 머리를 쓰다듬는데요. 정말 잘할 수 있겠느냐? 잘 버텨내고 이겨낼 수 있겠느냐? 그것만 약조한다면 너를 대군마마께 맡겨보겠다. 은조가 천천히 미소 짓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거립니다. 절대 그 약속을 어기지 않겠습니다. 반드시 잘 이겨낼 것입니다. 마님도 속으로는 제가 잘 해낼 거라는 걸 알고 계시잖아요. 민직이 웃어 보입니다. 알겠다.
내가 졌다. 그럼 언제 대군마마와 함께 식사라도 하자꾸나. 내 딸을 보내는 것이니 아비로서 마마를 배워야겠다. 은조가 크게 미소 지어 보입니다. 아직 그 정도로 가까운 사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말씀드릴게요. 정말 감사해요, 마님. 저 너무 행복해요. 이후 다시 은조를 꼭 안아주는 민직이죠. 다음날 은조 앞에 나타난 이열인데요. 은조가 깜짝 놀라죠. 뭐예요? 대군마마는 매번 어디서 이렇게 나타나시는 거예요? 길동이보다 더 조용하고 기민하시단 말이지. 이열이 턱을 들어 올리며 미소 짓죠. 이 나라에 나를 능가할 자는 없다. 그건 너도 잘 알고 있지 않느냐? 길동을 유일하게 잡아낸 자가 바로 이 몸이잖아. 놀란 은조가 얼른 손으로 이열의 입을 막는데요. 우리 둘 다 잡혀갔으면 좋겠어요? 아주 내가 길동이다 소리를 지르시지. 그래요? 이열이 은조의 손을 떼며 말합니다. 그러해줄까? 내가 목청도 조금 큰 게 아니거든? 이 나라에서 내 목청을 능가할 자도 없어. 원한다면 백리 밖에 있는 사람들도 다 들을 수 있게 외쳐줄게. 힘 한번 써봐. 은조가 이열을 노려봅니다. 진짜 하기만 해요? 그 순간 그 입을 막을 겁니다. 그건 그렇고 여긴 또 왜 온 거예요? 이열이 은조를 바라봅니다. 내가 여길 왜 왔겠니? 너 보려고 왔지? 네가 나를 보러 오지 않으니 내가 이렇게 매번 널 찾아와야 하지 않겠어? 한 번쯤은 나를 찾아왔으면 좋겠는데 엉덩이가 영 무거워야 말이지. 이후 삐진 듯한 행동을 취하는 이열입니다. 그런 이열을 보며 피식 웃는 은조인데요. 나도 바쁘다고요. 그리고 나랑 이렇게 붙어 다녀도 돼요? 내가 상상하던 대군마마의 일상이 아닌데? 이열이 은조를 내려보며 말하죠. 내 일상은 내가 정하는 것이다. 내가 너랑 같이 있고 싶으면 그냥 그러면 되는 거야. 나라에 문제가 있을 때도 너만 보고 있을 것 같아? 지금은 평온한 상황이라 일이 여유를 부릴 수 있는 것이지. 왜? 내가 영영 사라졌으면 좋겠어? 은조가 딴청을 피우는데요. 그런 은조를 졸졸 따라다니는 이열입니다. 이것 봐라. 오늘은 반응이 조금 다른데? 너 무슨 일 있어? 어제까지만 해도 열 올리며 노려보더니 오늘은 조금 귀여워 보이는데? 은조의 얼굴이 빨개지죠. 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여기 사람들도 많이 지나다니는데 진짜. 이열이 싱긋 웃습니다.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거랑 네가 귀여운 거랑 무슨 상관이냐? 그리고 좀 들으면 어때? 내가 널 귀여워하는데 뭘 어쩌라는 거야? 은조가 끼어들며 말하죠. 그만해요, 그만. 그건 그렇고 이렇게 여유 있을 때 우리 대감마님이랑 같이 식사 같이 하는 거 어때요? 이열이 고개를 갸웃하는데요. 홍민직? 왜 갑자기 그런 제안을 하는 거지? 내가 그를 만나야 할 이유가 있나? 은조가 이열을 노려봅니다. 참 눈치도 없으셔. 그냥 둘이 있으면 답답하니까 같이 밥이나 먹자고 한 겁니다. 근데 됐어요. 이열이 눈을 가늘게 뜨고 은조를 바라보는데요. 이거 뭐지?
지금 뭔가 불편한 게 있는 모양인데? 같이 밥을 먹자 한다면 혹시 내가 생각하는 그것이냐? 잠깐만. 그거라고? 너 진심이야? 은조가 고개를 획 돌립니다. 그게 뭔데요? 나는 잘 몰라요. 그냥 대군마마 이야기를 조금 했더니 같이 보자셔요. 나도 뭐 나쁠 거 없을 것 같다는 생각에 알겠다고 했고요. 그래서 그냥 물어본 거니까 크게 신경 쓰지 마셔요. 그리고 대군마마는 바쁜 몸이니까. 이열이씩 웃는데요. 나 하나도 안 바쁜데? 말하지 않았느냐. 나 완전 시간 많아. 그리고 홍민직? 그렇지 않아도 봐야겠다 생각을 했던 참이었다. 그런데 이렇게 제안을 주니 나로서는 시간을 아낀 셈이군. 그럼 못 이기는 척 따라 나서 주겠다. 지금 당장 보러 가면 되는 것이냐? 빨리 가자. 그럼. 은조가 이열을 말립니다. 지금은 무슨 천천히 나를 잡아봐야 할 거 아닙니까? 대군만 여유로우면 다예요? 마님도 생각을 해봐야 할 거 아니에요. 이열이 다시 고개를 갸웃하죠. 뭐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내가 그래야 하는 게 맞는 거지? 그래, 네가 그렇게 하자고 하니 그렇게 하겠다. 얼마만큼이라도 기다릴 수 있으니 어서 함께 만나보도록 하자. 한편 그 모습을 제이가 지켜보고 있는데요. 눈을 찌푸리며 생각하죠? 왜 또 대군이랑 있는 것이냐. 이러면 내가 더 참을 수가 없잖아. 내게도 여유가 있어야 하는데 그래야 너에게 불편을 주지 않을 텐데 왜 자꾸 서둘러 가는 것이냐. 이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건 대군을 넘는 것밖에 없지. 이후 잠깐 고개를 숙이더니 돌아 사라지는 제이입니다. 그리고 더욱 행복해 보이는 은조와 이열의 모습으로 장면이 마무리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